유진투자증권에서 DI동일에 대한 목표가를 삼만 오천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DI동일은 국내 최대 배터리용 알루미늄박 제조업체인데요. 현재 네 개 라인이 가동 중이고 이 분기에 한 개 라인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예전 DI동일의 알루미늄박 증설은 한 개 라인씩을 확대하는 방식이었지만 이번 증설은 세 개 라인을 한꺼번에 확대하는 점이 다른데요. 증설의 가장 중요한 압연로를 독과점하고 있는 세계적 알루미늄박 생산기기 업체인 아케바흐와 구매의향서를 체결하고 삼월 내에 본계약을 하는 것으로 공시했습니다. 총 투자비는 기계장치와 공장부지, 부대시설에 약 이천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투자금은 동일알루미늄의 자체 자금과 국책은행의 저리 자금 등으로 조달할 예정입니다. 세계 라인 증설은 이십오 년 상반기에 완료되고 매출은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알루미늄 가격이 현재와 같은 수준이라고 감안한다면 DI동일의 연결 매출액의 알루미늄박 비중은 이십이 년 이십칠 퍼센트에서 이십오 년 사십이 퍼센트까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사업인 섬유소재 부문의 영업이익률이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낮고 변동폭이 큰 것에 비해 알루미늄박 사업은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일정한 이익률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를 감안한다면 이십오 년 DI동일의 알루미늄박 영업이익 비중은 오십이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추가 증설을 통해 DI동일이 보유하고 있는 알루미늄박 사업의 가치만 해도 육천억 원 수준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동일알루미늄이 증설로 인한 증자나 상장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매우 낮기에 현재 DI동일의 시가총액 오천억 원은 지나친 저평가라는 증권사 판단입니다. 지난해 섬유 소재 부문은 면화 가격 하락으로 인해 부진했는데요. 반면 회사 가치의 핵심인 동일알루미늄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과 대비해 삼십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보여 고무적입니다. DI동일은 이십삼 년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 십 점 구 배, 주가순 자산 비율은 영 점 팔 배로 다른 배터리 소재 회사들과 비교해 지나치게 낮은 value를 받고 있다는 증권사 평가입니다.